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의 정원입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어느덧 4월의 마지막 날인데요. 오늘도 이렇게 예쁜 신상 화분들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상단의 날짜를 기억하셨다가 문자 주시거나 화면을 캡처해서 주문 주시면 더욱 간편하게 화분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1번 화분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화분은 엔아공방에서 제작한 작은 콩분입니다. 개당 가격 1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세트 구입 시 24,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사이즈가 6cm, 높이 6cm 나오는 작은 콩분이고요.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이렇게 다리에까지 나무를 그려 넣으셨네요. 1번 세트는 24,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 화분도 엔아공방 화분인데요. 개당 가격 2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세트 구입 시 44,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아공방 사장님은 이렇게 뒤에까지 다 그림을 그려 넣어 주시는데요. 하단에 에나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습니다. 제가 2번 화분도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 7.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빨간 포트 한 포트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2번 화분이었습니다. 3번 화분은 같은 꽃무늬를 이렇게 세트로 구성해 봤는데요. 역시 개당 가격 22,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세트 구입 시 66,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뒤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역시 뒤쪽에도 이렇게 예쁜 꽃무늬를 그려 넣으셨고요. 하단에 에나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습니다. 3번 화분도 2번 화분과 사이즈가 동일한데요. 입구 사이즈 8cm, 높이 7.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3번 화분은 세트 구입 시 66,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시켜드릴 4번 화분은 이렇게 지붕 위에 새가 한 마리 앉아있는 화분 하나와 이렇게 꽃에 새가 한 마리 앉아있고 이렇게 꽃화분까지 이렇게 세 개를 세트로 구성했는데요. 역시 세트 구입 시 66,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쪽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뒤쪽에도 이렇게 예쁜 꽃무늬를 그려 넣으셨죠. 4번 화분도 세트 구입 시 66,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아공방 화분은 언제 와도 너무 소녀스럽고 정말 예쁜 화분인 것 같아요. 4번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5번 화분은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리는 정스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11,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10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 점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빨간색 화분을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꽃에 이렇게 반짝반짝 보석이 포인트인 화분이고요. 위에 정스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습니다. 귀여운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제가 사이즈를 정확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5.5cm, 높이 8cm 나오는 화분이고요. 다육이 식재했을 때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화 다육이를 한번 꽂아봐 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얼굴이 크지 않게 작게 키우고 싶은 화분들 식재하면 굉장히 예쁜 화분입니다. 5번 화분은 개당 11,000원에 판매하는 정스공방 화분이고요. 이렇게 색상은 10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6번 화분은 화로 형태의 디자인의 집 화분입니다. 개당 가격 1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6번 세트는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 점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화로 형태의 디자인인데요. 아래까지 이렇게 흙이 들어가지 않는 그런 디자인이고요. 이렇게 통풍이 될 수 있도록 구멍이 뚫어져 있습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11.5cm가 조금 넘고요. 높이는 10cm 나오는 화분이네요. 6번 화분은 개당 14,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세트 구입 시 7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리는 7번 화분도 정스공방에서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리는 디자인입니다. 개당 가격 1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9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쁜 다홍색을 꺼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입체적으로 꽃잎을 하나하나 만들어서 붙여놓으신 디자인이고요. 중간에는 이렇게 반짝반짝 보석으로 포인트 하셨네요. 화분 왼쪽에 정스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고요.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이렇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잘 타지 않는 화분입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 7.5cm 나오는 화분이고요. 제가 색상을 다시 짚어봐 드릴게요. 주황, 카키, 빨강, 보라, 하늘, 그리고 연한 분홍, 다홍, 노랑, 주황 이렇게 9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7번 화분은 개당 18,000원에 판매하는 정스공방 화분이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8번 화분은 토다운 공방에서 제작한 작은 토분입니다. 개당 가격 7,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세트 구입 시 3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7.5cm, 높이 5.5cm 나오는 작은 분이고요. 유약이 칠해져 있지 않은 토분 형태의 화분입니다. 아래 물구멍이랑 다리도 확인하시고요. 8번 화분은 세트 구입 시 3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아래 보이는 9번 화분도 토다운 공방에서 제작한 작은 분입니다. 개당 가격 7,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9번 세트도 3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9번 화분도 사이즈가 거의 비슷한데요. 입구 사이즈가 7cm, 높이 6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역시 유약이 칠해져 있지 않은 토분 형태라 물마름에 굉장히 좋은 작은 토분입니다. 9번 세트도 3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10번 화분은 개당 가격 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세트 구입 시 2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색상은 영상과 동일하게 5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넉넉한 사이즈라 저는 아주 작은 소형창을 식재했는데요. 굉장히 돋보이고 예쁘더라고요. 제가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입구 사이즈가 8.5cm, 높이 6cm 나오는 화분이고요. 10번 세트는 세트 구입 시 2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예쁜 엔아공방 화분과 정스공방 화분까지 다양하게 소개해 봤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고요. 또 다양한 화분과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